네, 안녕하세요. 개척 영업하는 세일즈맨입니다. 오늘은 보험업계 거물 저희 제임스 지사장님 한번 모셔봤는데 뭐 구구절절 설명을 드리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보만세 활동하시거나 보험업계 동향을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면 저 어떻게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지 대충 아실 텐데 그래도 모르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신한금융플러스 감탄지사의 지사장 김성옥입니다.
톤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유튜브 많이 하시더니 연습하세요 혹시?
연습은 안 하고 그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네네.
근데 제가 어제 고객님하고 통화하는 걸 저희 공유를 해주셨잖아요.
네.
제가 거기서 막 또 많은 거를 배웠는데 또 이렇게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음,
고객님 통화할 때는 좀 소탈하게 얘기하시고.
맞아요.
네, 그죠.
그건 뭐냐면 이제 고객님을 난 항상 좀 기분을 up 시켜줘야 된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객님 여사님도 되게 기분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
통화를 하면서.
그래서 항상 뭐 계약도 계약인데 좀 이렇게 기분 좋게 통하려는 그런 걸 항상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어요, 요새는.
네. 그러니까 저도 영감을 많이 받는데 그 말씀하시는 거에 설계사 내 위주가 아니고 철저하게 상대방 위주에서 통화도 하고 옷도 입고 향수도 뿌리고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바쁘신 분이라 오늘 또 마감 날이기도 하고 어떤 말씀을 좀 나눠볼까 생각하다가 제가 어제 저녁에 카톡을 보냈어요.
네네. 네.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드린 게 감탄지사를 홍보할까요? 아니면 뭐 인간 제임스에 대해서 인물 탐구를 할까요? 질문을 드렸더니 의외의 답변이 왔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도움되는 얘기를 하자. 그러면 영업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영업 잘하셨잖아요.
뭐 열심히 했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보면은 지사님 보면은 뭐 대중 강의에서도 물론 많은 걸 배우지만 이런 사석에서 뭐 술자리를 한다거나 뭐 관찰을 한다거나 그래서 제가 좀 얻는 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한 달에 몇 킬로 탔다 뭐 이런 말씀 해주시잖아요.
네네.
몇 킬로 타셨죠 그때 차를?
거의 평균 한 4천 정도? 예.
그래서 저도 기억 못 하시겠지만 차도 바꾸셨다고 그래요. 연비 좋은 걸로.
네, 연비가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예, 바꿨어요.
네.
연비 좋은 걸로.
저도 연비가 많이 나가가지고 좀 돈이 많이 드는데 기름값이. 그래서 철저하게 영업 중심으로 영업을 좀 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돈도 좀 많이 버셨잖아요. 사업도 여러 개 하시고.
뭐 결과적으로는 뭐 아직은 많이 벌었다고 말하기는 그런데 뭐 최소한 먹고 사는 거는 거의 걱정을 안 할 정도 수준은 솔직히 되죠.
네. 사모님도 좀 버시지 않나요?
제 맞벌이에요. <laughs> 사모님, 아니 내 와이프는 이제 공무원인데 그래서 좀 더 안정감은 솔직히 있어요.
네, 그죠. 네. 예. 그러면 보험하기 전과 지금과 삶의 질이 많이 윤택해지셨나요?
그런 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돈을 많이 벌면 막 세상이 막 바뀌는 것 같고 하잖아요.
네. 예. 네.
그냥 내 시야나 마인드가 바뀔 뿐이지 뭐 먹는 거나 이런 거에는 큰 차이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비싼 음식을 뭐 매달 먹지 않아요, 잘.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그런 거는 한국 사람한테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전 진짜로 뭐 찌개 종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찌개 많이 드시고, 굉장히 소탈하시네요.
예, 예. 그러다 뭐 소탈한다기보단 그게 정상인 것 같아요.
예.
그냥 내가 봤을 때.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업적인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근데 이해를 하시나요? 영업 못하는 설계사들 보면 어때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해를 하는데 이해를 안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해를 해줘 버리면은 계속 영업 못하라, 아니, 못하시라는 뜻이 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좀 영업을 못 하시는 걸 알지만 일부러 이해 못하는 척하면서 자극을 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해요, 저는.
네. 음. 네. 그런데 영업이 못하는 설계사들의 심리가 아무리 좋은 거를 얘기를 해줘도 그걸 본인이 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네.
저도 물론 그랬고 영업이 안 될 때, 뭐 지금도 그럼 저도 잘하는 건 아닌데, 근데 그런 거 보면 아무리 좋은 말 해줘도 귀에 안 들어오거든요.
네네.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리자로서.
제가 사실을 최근에 고민하는 얘기를 지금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그러니까 사람은 바뀌냐 안 바뀌냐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 이거에 대해서 질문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음. 네. 네.
근데 대부분은 안 바뀐다가 상당히 우세하더라고요.
저도 안 바뀐다는 주의였어요.
예, 우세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제가 그거를 좀 찾았어요, 사실은. 바뀐다.
음.
바뀔 수 있다. 근데 누구나 다는 아니고 어떤 과정을 조금만 겪으면 바뀔 수 있다라는 거는 제가 최근에는 확실히 알았어요.
음. 그게 지금 이론으로 확립이 되신 건가요?
네, 확립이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 공개하실 수 있나요? 나중에 어떻게?
이게 좀 내용이 뭐 한마디로 말하세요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내용은 솔직히 아니어서 짧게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키포인트는 뭐냐면 생산자 마인드와 소비자 마인드 요 두 개를 제대로 이해하면은 그건 가능해요.
예. 아, 네네네. 네네. 네. 음. 그러면 설계사는 생산자입니까? 소비자입니까?
당연히 생산자죠.
생산자.
네네.
그럼 우리는 선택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고객님들에게.
그렇죠. 네네네.
그럼 곧 이제 우리가 상품이라는 얘기인데, 그런 식으로 좀, 그래서 저도 요즘에 영업을 하다 보면 상품도 물론 중요해.
네네.
저도 오락가락해요. 내가 상품을 들이밀어야 되나 아니면은 김재형 설계사를 들이밀어야 되나. 근데 고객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도 많이 깨닫는데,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질문을 들어볼 텐데, 영업 못하는 설계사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그럼 영업이 잘 안 되는 설계사들이 영업을 잘하게끔 되는 게 마인드 하나만 가지고 되나요? 예.
마인드는 하나만 가지고 된다. 이 질문은 솔직히 좀 잘못됐고 마인드는 무조건 1단계예요.
예. 마인드 1단계.
예. 마인드가 1단계 돼야 그 다음에 방법이 올라가도 되는 거예요.
예. 그 마인드가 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 가능할까요?
음. 자, 보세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직업 분류를 그냥 볼게요. 직업 분류가 대략 직장인, 그 다음에 영업인, 그 다음에 사업가 마인드 이렇게 있어요.
예.
그러면은 직장인은 오히려 사업가 마인드로 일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회사에서 퇴출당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하면 되는데 불필요하게 튀게 되고 또 불필요하게 제안을 하게 되고 또 사업가라는 게 또 이걸 꼭 해야 됩니다라고 설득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음. 예. 음.
그 과정에서 회사에서는 뭐 그런 걸 사실 안 좋아해요.
그렇죠. 네. 안 좋아하지. 예, 예, 안 좋아하지.
솔직히 안 좋아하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직장을 다니다 보면 이제 느끼잖아요.
네.
아, 내가 불필요하게 튀면 안 된다. 뭐 시키는 것만 해야 된다. 뭐 중간만 가야 된다. 이런 마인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상태에서 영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영업은 또 달라요. 영업은 나를 좀 뽐낼 줄도 알아야 되고 또 돌파력도 있어야 되고 상대방을 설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는 만큼 돈을 벌기 때문에 직장인보다 더 열심히 하는데 그 중에 열심히 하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창의력, 응용력, 독창력을 기반으로 열심히 해야 돼요.
음, 음.
예.
아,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돼야 된다.
그렇죠. 예. 근데 직장인 마인드 상태에서 계속 영업을 잘하려고 하니까 오류가 계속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일단 마인드 자체를 이동을 먼저 해야 돼요.